네, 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저는 지금 바기오에 도착했습니다. 바기오는 제가 있던 세부나 또 중간 기착지였던 클락이랑 달라서 산악지대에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바기오 학교들을 좀 둘러보고 싶어서 어, 어학원 원장님들에게 요청을 했는데 어, 일정은 다 잡았고요. 어, 또 특별하게 이제 에코 캠퍼스 오픈하시는 어, 이에듀 어학원 쪽에서 이번에 숙소를 제공해 주셨어요. 어, 학교에서 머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학교가 지금 너무나도 <laughs> 감사하게도 지금 바기오 어학원들이 다 마감이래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학교 인근에 있는 숙소에 지금 제가 왔고, 아, 이게 바기오가 산악지대인데 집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다 있어요. 제가 사실 밤에 이렇게 쳐다본 게 거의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모습이 카메라로는 살짝 다 안 담기거든요. 그래도 혹시 몰라서 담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어, 어쨌든 잘 도착했어요. 사실 세부에서 그 전날 밤 꼬박 새다시피 해서 와가지고 좀 많이 피곤했는데, 음, 클락에서도 해프닝이 비행기 탔다가 비행기 <laughs> 기, 어, 기체 결함이 있다고 해서 다 내렸다가 다시 타고, 어, 클락 가서 어, 어, 토크 어학원, 그리고 지, 지에스 어학원, 그리고 어, 거기서 또 유학 비즈니스 새로 하시는 어, 도 대표님 만나서 말씀 듣고 같이 시간 보내다가 그렇게 다시 이곳으로 다섯 시에 아, 버스 타고 왔습니다. 원래 한 네 시간 정도 예상했는데 한 세 시간 반 만에 온 것 같아요. 다행히 차가 안 밀렸습니다. 내일도 이제 조금 바쁜 일정이에요. 바기오에서 아침 열 시부터 미팅 시작해가지고 저녁까지 하고 내일 저녁에 다시 네 시간 정도 버스 타고 내려가야 그 다음날 아침 열한 시 비행기여서 어, 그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럼 세부로 돌아가서는 저희 아이와 함께 이제 그 다음날 아침 한 시 비행기 타고 어, 드디어 사 주간의 시간을 마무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일정이 됐습니다. 어, 관련된 내용도 다시 한번 정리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사실 어, 지역마다에 대한 특징들도 있고 코스에마다 또 특징들이 있어서 관련된 내용은 좀 정리하도록 할게요. 어찌됐든 긴 어, 시간을 통해서 제가 바기오에 잘 도착했다고 말씀드리고, 이 자리 빌어서 바기오에 계시는 여러 원장님들 열심히 화이팅 하시는 모습 좀 어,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특별하게 숙소 제공해 주신 이에듀의 윤원수 대표님에게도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